자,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정프로입니다. 오늘도 우리 크리스탈신소재 체크를 해볼 건데, 일단은 이 최근 들어서 주가 약세 계속해서 이어지더니 오늘 이 삼천 원 라인 깨고 내려갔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 보유하고 계신 우리의 주주분들이 어, 정프로가 분명 이 삼천 원 라인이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탈이 나왔으니까 이거를 손절을 해야 되나요? 아니면은 뭐 더 지켜봐야 되나요? 이 문의가 많으시던데 제가 정확히 딱 말씀드려 가겠습니다. 지금 이 손절하는 사람들 이 제일 바보입니다. 바보. 절대 손절하시면 안 되고, 지금은 이 홀딩 아직까지는 더 들고 가야 될 타이밍입니다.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데는 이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, 먼저 이 기술적인 분석에서 봤을 때 이 피보나치 되돌림선 오일팔 선이 정확히 이천구백팔십 원인데 오늘 종가가 이천구백팔십 원입니다. 그 말은 아직 이 피보나치 영 점 오 선을 깨지 않고 잘 지켜주고 있을 뿐더러 사실 영 점 오 선이 깨져도 이 육일팔 선만 깨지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이 상승 추세 전환의 가능성이 다분히 남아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이 손절할 이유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, 두 번째로 이 확실한 재료가 있습니다. 지금 크리스탈 신소재가 메인으로 운영하고 있는 사업, 이 그래핀 관련해서 팔월 달에 시행될 이 정부 정책 중에 크리스탈 신소재의 수혜가 돌아갈 만한 이 정책이 하나 있는데, 아직까지 이 언론에서 공개가 전혀 되지도 않았을 뿐더러 이 정책의 사이즈가 어느 정도 나오기 때문에 아마 이 팔월 달 정책이 시행되는 기점으로 크리스탈 신소재가 추세 전환 이뤄내고 다시 한번 이 슈팅 보여줄 수 있을 걸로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 팔월 정부 정책 어떤 내용인지 하나부터 열까지 모두 다 알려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먼저 이 재료의 배경을 보시면은 이 올해 상반기에 많이 올랐던 이 종목 뭐가 있습니까? 어, 작년 말부터 올해 초까지 이 에이아이 관련주들, 어, 셀바스 에이아이라던가 또는 이 알체라 같은 종목들이 급등을 보여줬었고, 이 다음 타자로는 이 로봇 관련주들, 어, 로보로보라던가 또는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런 종목들 다섯 배 이상 급등을 또 했고, 그 뒤로는 이제 열 배 넘게 상승한 이 이차전지 관련주들, 뭐 에코프로, 금양 이런 종목들이 있었습니다. 그러면은 이제 이 종목들의 이 공통점이 무엇이냐 이거를 봤을 때 어, 처음에는 이 글로벌 트렌드에 따라서 어, 상승세를 시작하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, 이후로는 이 정부 정책의 이 수혜를 받으면서 추가적인 이 슈팅을 날렸습니다. 사실 이런 정책 수혜주들은 뭐 옛날부터 많았는데, 이 김대중 정부의 닷컴 버블이라고 불리는 이 아이티 관련주라던가 또는 뭐 이명박 정부의 사대강 사업을 통한 이 녹색 성장 관련주 등 뭐 이것저것 많았었는데, 지금 이 윤정부 같은 경우에는 이 신성장 사 점 영이 있습니다. 이게 뭐냐 하면은 지금 이 윤정부에서 이 메인으로 진행하고 있는 경제 정책의 이름인데, 어, 올해에만 이백조 이상이 투입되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역대 시행됐던 이 경제 정책 중에 가장 큰 규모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특정 섹터와 관련된 이 정책이 시행되거나 정부 차원의 이 투자가 진행될 때마다 수혜를 받는 이 종목들이 생겨나고 있는데, 어, 실제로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 에이아이나 또는 로봇 그리고 이차전지 주들은 이제 이 상반기에 어, 수혜를 받으면서 한 번씩 이 슈팅이 나와줬었고, 이제 이 칠월 달부터 올해 이 연말까지 어, 하반기 정책에 이 수혜주들이 남아있는데, 이 종목들을 결정지을 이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경제정책 방향 보고서가 칠월 사일자로 발표가 나왔습니다. 안에 보시면은 이 뭐 상반기 평가라던가 또는 뭐 경제 전망, 정책 방향 등 여러 가지 내용이 좀 나와 있는데, 어, 워낙 방대한 양이다 보니까 제가 이거를 영상에서 다 설명드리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고 제일 중요한 내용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지금 이쪽을 보시면은 이십삼 년 칠월 주요 추진 과제라고 해서 칠월 달에 시행될 이 정부 정책 내용이 다 나와 있고, 더 내려보시면은 이십삼 년 팔월 주요 추진 과제처럼 이 월별로 시행이 되는 정부 정책의 내용들이 모두 다 보고서에 적혀 있습니다. 그럼 여기서 이제 핵심 포인트는 이 팔월 달에 시행되는 정부 정책 중에서 이 종목과 연관된 정책이 하나 있는데, 투자금 자체만 이 일조가 넘어가기 때문에 실제 이 시행이 되고 또 언론사에서 어, 공개가 되면은 아마 주가가 많이 흔들리게 될 겁니다. 그래서 지금 이 팔월 달에 공개되기 전에 단 한 주라도 보유하고 계신 주주분들은 필수적으로 이 확인 좀 해보시기 바라며, 이 정부 정책 자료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께 무료로 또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독과 또 좋아요 한 번씩 좀 눌러주시고, 아래 배너 연락처로 이 자료라고 문자를 좀 남겨 놓으시면은 제가 확인하는 대로 이 파일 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팔월 달 돼서 이 정책 시행되고 언론사 발표 나오면은 그때는 이미 늦은 겁니다. 제가 뭐 돈 달라는 것도 아니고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아직 안 받아보신 분들 꼭 받으셔서 정보 선점해 두시기 바랍니다. 자, 다음으로 이 주가 전망 분석해보기 전에 초록불 빨간불 정프로의 매매 시그널부터 설명을 좀 드리고 가겠습니다. 예시로 이 대한민국 사람이라면은 누구나 한 주쯤 들고 있을 법한 이 삼성전자의 차트를 좀 가져왔는데, 어, 마찬가지로 이 차트에도 초록불과 빨간불 표시되는 모습 확인을 좀 해볼 수 있습니다. 이 신호는 제가 실제로 이 매매를 진행할 때 사용하는 여러 가지 기술적 지표를 종합해서 만든 매수매도 신호인데, 어, 쉽게 설명드리면 이 초록불은 주가가 저점이니까 매수를 진행해야 된다라는 뜻이고, 반대로 이 빨간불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지금 고점이니까 매도를 진행해야 된다는 뜻입니다. 삼성전자 차트를 보시면은 삼월 초중순 당시에 이 육만 원 부근에서 초록불이 뜨면서 매수가 좀 들어갔고, 이 이 주 뒤인 육만 사천 원과 그리고 육만 육천 원 부근에서 매도 사인 빨간불이 나오면서 대략 한 십 퍼센트 정도의 이 수익을 올렸었고, 어, 칠월 달에는 이 칠만 원 부근에서 이 초록불 매수가 들어가서 오 거래일 만에 이 칠만 삼천 원 빨간불로 오 퍼센트 정도의 이 수익을 올렸습니다. 사실 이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이 우량주기 때문에 뭐 무빙이 적어서 수익률이 좀 많이 낮은 편이고, 한미반도체 이런 변동성 높은 종목들 좀 보시면은 이 오월 달에 이만 원에 매수해서 이 삼만 원 익절로 오십 퍼센트 이 수익 냈고, 어, 이번에 이 급등 나오기 전에도 정확히 이 초록불 저점 시그널 나오면서 이 삼만 원에 매수 들어가서 지금 이 육십 퍼센트 이상 이 수익권 달려주고 있습니다. 참고하셔야 될 점은 이 지표 자체가 리스크가 있는 백 퍼센트의 이 수익보다는 안정적인 이 리스크가 없는 오십 퍼센트의 수익을 챙겨갈 수 있게 설정을 좀 해놨기 때문에, 어, 매도 시그널이 나오고 나서도 뭐 추가적으로 더 올라갈 수 있다라는 점 유의를 좀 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이 매매 타점 시그널은 뭐 어떤 증권사든 이 에이치티에스나 아니면은 엠티에스 이 휴대폰 어플에 한 번만 적용을 해 놓으시면은 모든 종목에서 다 확인을 하실 수 있으니까 꼭 적용해 놓으셔서 매매 타점 잡을 때 참고하시고, 이 시그널은 제가 앞서 말씀드린 자료와 마찬가지로 저희 이 구독자분들을 대상으로 제가 이 감사의 의미로 공유를 해드리는 겁니다. 어, 무료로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 이젠 아시죠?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, 이 아래 배너 연락처로 매매 타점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요거 매매 타점 시그널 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으로 이 크리스탈신소재 차트 같이 살펴보겠습니다. 일단은 이 사월달 들어서부터 본격적으로 이 상승을 시작하면서 전형적인 이 상승 오파동을 그려주면서 주가 끌어올렸는데, 고점 기준 오천백이십 원에서 이 추세 전환하고 이제 조정 구간에 진입을 한 모습 좀 살펴볼 수 있습니다. 이 조정 구간 내에서도 피보나치 이삼육 선에서 일 차적으로 한번 지지를 좀 받아줬었고, 그리고 최근까지 이 삼팔이 선에서 계속해서 이 지지를 받아줬는데, 저번 주와 이번 주에 거쳐서 이 연이은 하락세가 나오면서 결국 이 삼천 원 라인까지 깨고 내려가서 지금 이 영 점 오 선에 위치를 하고 있는데, 이 영 점 오 선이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정확히 이천구백팔십 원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이 지지를 지켜내고 있습니다. 그런데 사실 워낙 이 거래량이 죽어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영 점 오 선 이천구백팔십 원을 깨고 내려가면서 이 육일팔 선까지도 떨어질 수 있는 상황인데, 이천오백 원 부근인 이 육일팔 선만 지켜준다라고 하면은 주가 상승 반전에는 전혀 문제가 없으니까 지금 현재 보유하고 계신 우리 주주분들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절대 매도하시면 안 되는 상황이고, 어, 신규 진입이라던가 또는 이 추가 매수 고려하고 계신 분들은 아무래도 조정 구간이다 보니까 지금 당장 매수를 하시기보다는 지지라인이 어느 정도 체크가 된 이후로 진입하시는 게 낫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정확한 이 매수가라던가 또는 매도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앞서 소개를 해드렸던 이 초록불 빨간불 정프로의 매매 시그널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오늘 내용은 이 정도 살펴보도록 하고, 다음 영상에서는 더 알찬 정보, 정확한 분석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정프로였습니다.